자, 우선 시나리오는 나스닥 매수로 우선 보고 있겠습니다. 매수! 매수하세요. 자, 손절은 일삼, 일삼사육오, 손절 일삼사육오. 네, 손절 컷, 컷, 오케이, 컷. 매수! 매수하세요. 자, 손절 잠깐만요. 일삼사칠사 손절. 자, 본청 당했죠. 에스앤피가 같이 떨어져서 그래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매수! 매수하세요. 손절 일삼사칠오오공. 자, 두 번 컷. 기다리세요. 컷, 컷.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매수! 매수하세요. 손절은 일삼사칠이.
주문 접수.
자, 본청, 본청, 본청. 예, 기, 기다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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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자, 매수. 손절 일삼사팔공. 청산. 자, 청산하세요, 그냥. 자, 청산.
취소 확인.
아쉽긴 하네요, 얘네가. 골드가 올라와주면 안 되는데. 아. 아, 그러니까. 아, 이게 유로하고 같이 가줘야 되는데 얘네가 지금 엄청난 저항에 걸려가지고.
자, 손해 안 보셨죠? 이익 보셨죠? 저도 수익이에요. 네, 손절 두 번에 짧게 두 번에 지금 익절로 마감을 했는데 좀 되게 어려운 장 어쨌든 잘 대응은 잘 한 것 같아요. 그래도 수익 수익이니까 오늘 수익으로 마무리 했어요. 그래도 네, 오늘 아 아쉽네. 얘네가 씨. 어쨌든 오늘 만약에 손절 짧게 두 번 안 쳤으면은 더 계속 저기 볼라 그랬는데 먹은 거 지켜야 되니까, 그죠?